이거
죄수야.
안돼.
아, 재수야.
합방이라니.
재수 재수야.
재수하기 싫으면 게임 나가.
재수 재수야.
게임 나가. 게임 싫으면.
죄수가 진짜 개꿀잼인데.
그니까요.
맛있다.
죄수가 또 이 근본 아니겠습니까? 이 재단에서.
웃기네.
그니까요. 원래 그 원작도 죄수가 주인공 아닙니까?
<laughs> 아, 맞죠.
예, 그쵸.
근데 걔, 근데 걔는 설정상 박사긴 함.
저도 억울하게 잡혀왔어요.
<laughs>
저도 박사였다고요, 사실.
악살이다, 악살이다.
어... 에이, 조졌네, 이거.
아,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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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조졌네, 이거. 실고 있어?
모르겠어요.
이쪽에 엘베긴 한데 오른쪽 바로 쭉 가면은
구육 땅콩 할, 뭐 다 내려왔네, 그냥.
어, 땅콩.
파티구만, 파티.
일로.
어딘가요?
코너에 숨어 있어야겠다, 여기.
아, 못 가겠다. 야, 문을 닫. 엥, 정말.
응. 무서워. 다 올라가면 좋은데. 실고 있는 것 같다. 댕댕이 발소리 안 들리는 거 보면. 에잉. 올라가라, 이 자식들아. 좀비인데? 좀비가 아직도 있어. 할배도 저영군에 있다.
아, 발소리 들었나? 조졌다. 어, 다행이다. 올라갔나? 이 정도면 솔직히 올라간 것 같은데. 좀비가 저염군 한 번, 한 바퀴 더 돌고 이제 저염군 생존자 없습니다 했을 거고, 이제 그때 나는 빠르게 강화를 하는 거지. 노란 카드 나이스. 어, 강화된 카드다. SCP 아이템부터 털자. 재단 왔고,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Hotel one has entered the facility.
빵모자. 칠구만 없다면 빵모자가 진짜 최강 아이템인데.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칠구만 없다면.
Awaiting recontainment of five S C P subjects.
조합 뭐예요, 님들? 여보세요?
댕댕이 뺀 조합 아닌가?
아, 댕댕이 빼고 다 있어요? 오케이.
댕댕이 네, 빼고 댕댕이 센제 빼고 다 있음.
예.
좀비 네 마리.
아, 좀비 많네. 이거 엠티에프가 이길 수 있어요?
잘하면?
오케이.
빨리 달래줘. 안아줘, 안아줘.
안아주면 폭주 풀리냐고. <laughs> 베리파인 돌려놓자. 아, 이거 칠구 있어가지고, 아, 힘들 것 같은데. 엠티에프가 힘도 못 쓸 것 같고, 할 거면은 내가 레일건 들고 뒤를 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고글. 솔직히 지금 고글보다 전구가 더 좋은 것 같아. 고글이 내 옆에 다른 애들이 많으면 좋은데 혼자 있을 때는 너무 그거여서 토큰 내가 계속 얼, 얻자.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five minutes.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놀래라.
살아있었군요.
뭐, 뭐 있는지 체크만 한번 할게요.
모자 있어요, 모자.
아, 확, 확인만, 확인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죽었어요, 엠티에프들?
어, 뭐 없는 조합이라 했더라.
굿, 댕댕이요.
저 까먹긴 했는데. 아니, 구육 있어요, 구육 있어요.
댕댕이 없, 없는 조합 아니었나?
아, 아마 그럴 거예요.
졸라센 구하기 했던 거 바로.
확인. 아, 이거 엠티에프가 진짜 뭐 한 게 없나 보네. 발라놨다.
Personnel.
네, 다 거의 다 떨렸을걸요?
Chaos Insurgency at Gate A.
이쪽 가면 구일사예요. 저 고용군에서 railgun 먹고 한번 뒤치기 해볼게요. 이게 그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railgun 먹고 뒤치기 하는 게 이 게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맵 개똥이다 이거. 아, 이거 지금 필요 없는데.
Seriously. Next step, McGee gets a cell and I get drowned? I'll be here if you need me. How's it going?
뭐야, 앞에 이등병 있다. 앞에 이등병 있다.
잡아, 잡아. 아, 올라간다.
올라갔는데?
Bye. Hello.
에헤, 빠른 거 보소.
Nah, just kidding.
없네요.
You know where to find me, boss.
예, 모자 저한테 있어서 모자 걱정은 안 해도 돼요.
확인.
이게
오케이, nice.
이렇게 먹어요, 먹어.
오케이. 냠냠.
어, 대위총은 제가 먹을게요.
네.
Off I go.
예.
갔다 오세요.
탈출해야겠다 이거.
Hello there.
이거 카오스가 이기려면 내가 나가야 돼.
Fair enough. Good to see you.
정규전 오고 나가자.
Security alert. Substantial chaos activity.
아, 나가면 안 되나 이거?
Security personnel
피그콜라 변수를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protocols.
아, 모르겠다. 어쨌든 내가 나가서 토큰을 쌓아줘야 돼 지금. 그래야 지원이 오든 뭐가 오든 할 거니까.
Hey, watch the pace.
땅모자 있으니까 한번 구르기 잡는 변수를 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총이 좋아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인 거지 지금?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s.
와, 잡기 힘들 것 같은데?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s.
킬각 노려보자. 아, 못 잡겠다 이거. 땅모자 쿨 채우고 다시 한번 가보자.
Attention, security personnel. Gate A.
Long ago, these nutters were
변수 만들려면 내가 모자로 구르기 잡아야 된다. 그거밖에 없어 지금 답이. 아니 커버가 너무 좋은데 애들이? 근데 언젠가는 빈틈이 있을 거야. 그때를 노려야 돼. 언젠간 빈틈이 있어. 그 빈틈이 생길 때까지 기다려보자. 땅콩이 구르기랑 같이 있네. 아, 가보자 지금. 폭주 풀릴 때 딱 잡아야 돼.
One out of three generators.
Is the safety on? Hello.
아씨, 아 하필 사고가 나오냐 여기서.
Here. Hello there. This is getting nice. I think we're winning.
와, 이거 타이밍이 참. 모자 한 번 더 채워야겠는데 쿨타임?
Bye-bye. Hey, hey, good to see you. Off I go. Hello there. How's it going? Fair enough. Hello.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s. Off I go. How's it going? Is the safety on?
사십 초 남았다. 사십 초까지만 버티면 되는데.
Goodbye. Hello there.
발라놨다.
Security alert. Substantial evidence
Goodbye. I'll be here if you need me.
detected. Security personnel proceed with standard protocols.
좀비만 내려왔나? 할배도 내려왔다.
Good to see you. Say goodbye to your goons, Doc. Is the safety on? Nah, just kidding. I'll be here if you need me. Is the safety? Nah, just kidding. Hello again.
아씨, 모자 쿨 타임 또 채워야겠네. 아, 이거 뭐 안 되나? 어, 컴서?
Bye-bye. Good to see you.
이거 컴서오면 진짜 구르기 잡을 수 있는데? 모자 써가지고 붙어서 드르륵 하고 일이칠로 조지면은 구르긴 잡을 수 있는데. Railgun 털렸는지 봐야겠다. Railgun 있으면 이거 버려 그냥. 이 쓰레기. Railgun 있으면 이 게임 달라진다. 이 게임을 뒤바꿀 수 있어. 아, railgun 없다고? 아, 말도 안 돼. Railgun 도대체 어디 간 거야?
Fair enough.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s. Oh, it feels good to be back. Hey, hey. Off I go.
Flights.
How's it going?
으.
I'll be here if you need me.
Eight has entered the facility.
으.
Awaiting
Hello.
아, 반동 못 잡았다 방금.
recontainment of five S C P subjects.
How's it going? Off I go. Hey, hey. Is the safety on?
여기 B게이트다. 최대한 싸우지 말자.
By order of O five Command.
Safety? Nah, just do.
Sequence activated.
구르기 붙어서 죽이자 이거. 지금이 기회다. 핵해졌을 때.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T minus ninety seconds.
Fair enough. Hello. Nice one, boy. You know where to find me, boy.
Six contained successfully.
Finally. I thought you'd never shut up. Good to see you.
그래, 기회 한번 올 줄 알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I'll be here if you need me.
왜 우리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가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걸 모르겠어요.
How's it going?
A로 갑시다. A 이쪽이에요, 이쪽.
Goodbye.
여기 땅콩이나 할배가 지킬 수도 있어요. 근데 반대쪽은 B쪽은 엠티에프가 지킬 거여서 일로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타야 돼요. 이거 타야 돼요. 무조건 타야 돼요.
S C P zero three contained
알아, 알아.
아저씨, 이거
successfully.
Bye-bye. Good to see you.
내 유품 그냥 가져가요. 성광 까고 가요.
An apple a day, eh, boy? Good one, boy. Off I go.
그냥 오지 마라.
Hello.
오지마!
Rattle him.
뒤지려고 이게.
S C P zero three contained successfully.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마라, 오지 마라.
Containment unit.
I hope this warranty hasn't run out.
뭐야 저거 게임하고 있어? 아이고. 어, 숟가락 미쳤다.
Goodbye. How's it going?
할배형 죽어! 할배형 너의 시대는 끝났어! 이 지난 시대의 패배자 같은 녀석! 어디 갔어 이 자식?
I'll be here if you need me.
이 지난 시대의 패배자!
Hey, hey, hey.
이 자식!
Good stuff.
지지! <laughs> 올 줄 알았다 이 타이밍!
Contains
구르기를 잡을 수 있는 단 한 순간.
chaos.
개멋져.
All right, stop your
<laughs>